내 앞에 오는 것을 감사히 쓰는 법. 내 앞에 오는 것을 억지로 고를 필요가 없습니다. 내 앞에 올 것은 이미 정해져 있고 정확히 나에게 옵니다. 좋은 제품, 좋은 인연, 좋은 기회가 내 앞에 오려면 먼저 내가 바르게 살아야 합니다. 삶을 바르게 잡으면 좋은 것은 저절로 찾아옵니다. 사람들에게 필요한 사람이 되면 그들이 나에게 좋은 것을 소개해주고 도와줍니다. 그러나 미움을 받는 사람은 도움을 잃고 결국 좋은 것도 잃게 됩니다. 내 앞에 놓인 물, 음식, 인연 그 자체가 나에게 온 선물입니다. 혹시 농약이 묻었을까? 환경 호르몬이 있을까? 두려워한다면 그 자리는 내 것이 될 수 없습니다. 감사히 받아들이면 내 몸은 스스로 소화하고 정리합니다. 우리가 진짜 두려워해야 할 것은 음식이 아닙니다. 가장 무서운 바이러스는 사람의 나쁜 말입니다. 좋지 않은 말은 영혼을 병들게 하고 영혼이 상하면 육신도 병듭니다. 그래서 음식보다 말을 가려 듣고 좋은 말을 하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좋은 일을 하고 사회를 바로 세우면 좋은 사람, 좋은 환경, 좋은 음식이 함께 옵니다. 음식을 두려워하지 말고 내 앞에 온 것을 감사히 받아들이세요. 인간은 자생 능력을 가진 존재입니다. 나쁜 것이 조금 섞여도 몸은 스스로 정화합니다. 두려움과 소문에 휘둘리지 말고 생활을 바르게 하면 자연이 나를 지켜줍니다. 좋은 음식을 찾으려 하기보다 좋은 사람을 만나고 좋은 말을 하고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면 됩니다. 몸은 먹는 것으로 만들어지지만 삶은 마음의 태도로 완성됩니다. 천공정법.